계량 시작할게요. 강력분 사백 그램, 생막걸리 이백오십 그램. 흔들어서 잘 섞어줄게요. 설탕 삼십 그램, 소금 오 그램, 녹인 무염버터 오십 그램, 계란 한 개. 재료는 모두 들어갔고요. 이제 잘 섞어줄게요. 재료가 어느 정도 섞였으면 이제 손반죽 십오 분 동안 해줄게요. 손반죽 마무리했고요. 이제 두 시간 동안 일 차 발효할게요. 일 차 발효 완료됐고요. 보시는 것처럼 발효가 아주 굉장히 잘 됐어요. 이제 분할하고 성형해 줄게요. 반죽을 삼 등분 해줄게요. 반죽을 삼 등분 했고요. 이제 둥글리게 해줄게요. 분할해서 둥글리게 했고요. 이제 천 덮어서 이십 분 동안 중간 발효 해줄게요. 중간 발효 완료됐고요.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. 밀대로 밀어서 넓게 펴줄게요. 반죽을 넓게 폈으면 이렇게 접고요. 고 돌돌돌 말아주세요. 하고 끝단은 이렇게 꼬집어서 여며주시고요. 나머지 반죽도 성형해 줄게요. 반죽 성형을 다 했고요. 이제 식빵 틀에 넣어줄게요.
이렇게 틀 안에 반죽 넣어줬고요. 이제 오십 분 동안 이 차 발효해줄게요. 이 차 발효 완료됐고요. 이제 위에 계란물 바르고 구워줄게요. 계란물 발라줬고요. 이제 백팔십 도 오븐에서 이십오 분 동안 구워줄게요.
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.
방금 오븐에서 꺼냈고요. 뜨거울 때 위쪽에 우유 발라줄게요. 틀에서 식빵 꺼냈고요. 살짝만 식으면 한번 잘라서 맛을 볼게요. 식빵이 아직 뜨거운데요. 그래도 한번 잘라서 결이랑 맛을 한번 볼게요. 어, 뜨거워. 우와. 오, 식빵 결 되게 잘 나왔는데요. 음, 어우, 촉촉하다. 빵도 지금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고 발효종하고 이스트 안 쓰고 오로지 막걸리만 가지고 발효했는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식빵이 아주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자, 오늘 쉽고 맛있는 막걸리 식빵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